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나무입니다. 현재 고금리 상황으로 인하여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이 많은 돈들을 쓰지 않고 있고 집을 제외한 다른 제품군들보다 특히 많은 지출이 들어가는 고급 자동차를 사지 않는 비중이 많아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왜냐하면 미국에서는 신차 구매자 팔십 퍼센트가 대출로 차를 사기 때문에 현재 루시드 그룹이 내부적으로 가격을 인하하거나 대출로 인한 임대 이벤트를 진행하지 않는다면 북미에서는 차를 사려고 하지 않을 확률이 높죠. 현재 거시경제 상황에서 미국은 당분간 금리는 계속적으로 고금리를 유지할 가능성이 있고 앞으로의 금리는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더욱더 자동차 수요는 둔화되어지고 있는 실정이죠. 그래서 대출 이자로 인하여 부담을 느끼는 소비자들은 수요에 악영향을 주는 것이고 결과적으로는 거시경제의 상황이 좋아질 때까지는 기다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적어도 거시경제의 상황이 나아질 때까지 최소 올해와 내년까지는 지나야만 합니다. 하지만 루시드 입장에서는 내후년 이후가 되어야만 그나마 흑자 전환에 가까워지게 될 것인데 그러한 상황이 지속되게 된다면 계획이 좀 더 미뤄질 가능성이 있고 예상할 수 없는 변수에 직면할 수도 있겠죠. 일단 흑자 전까지 한 번 더 추가적인 유상증자가 가능하겠지만 루시드의 가장 강력한 힘은 아직 다 보여주지 못한 것도 사실이죠. 왜냐하면 지금 에이엠피 투 공장으로 인한 중동 시장의 확장성은 날이 갈수록 더 빨라지고 있으며 에이엠피 원 공장도 phase 삼 단계 돌입이 코앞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공매도와 언론들로 인하여 루시드는 당분간은 많이 흔들릴 것으로 예상되어지지만 결과적으로 장기간으로 바라본다면 반드시 엄청난 성장력을 보여줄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현재 북미에서 전반적인 미국 전기차 시장의 트렌드를 보면 세단보다는 에스유브이나 픽업트럭이 확실히 강세이긴 합니다. 그래서 루시드도 그래비티를 통해 새롭고 변혁적인 궤도에 진입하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이죠. 그렇기에 이번에 그래비티를 출시 발표를 한 이후에 앞으로 어떻게 전기차 시장을 개척해 나갈지 전략적인 계획들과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그래비티 이후로 새로운 모델 제품들의 차종에 대한 다변화를 꾀해서 어떤 모습으로 보여줄 것인지를 보여준다면 아마 투자자들도 루시드에 대해 좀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드디어 시월도 거의 끝이 나고 십일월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이번 주에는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고 이번 주 목요일 새벽 세 시에 파월 의장의 발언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시장은 구십구 퍼센트가 금리 동결을 예상하고 있지만 과연 이번에는 비둘기적인 발언을 할 것인지 매파적인 발언을 할 것인지 주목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파월 의장의 발표 이후에 앞으로 나와줄 지표들로 하여금 연준의 금리 정책의 방향성이 가닥이 잡혀나갈 것으로 보이죠. 하지만 현재 방향성은 인플레이션이 잡혀나가는 기조를 보이고 있고 향후에 디플레이션 우려로 인하여 금리 인하를 했을 때 주식시장은 선반영하여 강세장으로 돌입할 수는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지금 당장 주식의 장이 좋지 않고 횡보 하락하고 있다고 하여 당면하고 있는 현 상황에 흔들릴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큰 자산을 모으려면 아주 대담하면서 정말 신중해야 하지만 세상에는 절대로 위험 없는 유토피아적인 수익은 없으며 high risk high return이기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고 투자에 임한다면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이끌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